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 내용은 복근 운동 두 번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운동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운동도 종류를 많이 알고 있으면 싫증이 나지 않고, 아, 이거 했다가 아, 좀 하기 싫다 바꿔주는 거요. 또 저거 하다가 이거 하다 그러면 운동이 지루하거나 싫증나지 않고 아주 참 부드럽게 진행이 잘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종류를 좀 많이 알아놓는 것이 우리 건강생활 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복근 운동입니다. 약간 옆에서 돌아서 할게요. 자, 누워서 하는 겁니다. 누워서. 자, 무릎은 살짝 이렇게 구부리세요. 구부리고요. 편하게 하세요. 그 손은 이 가운데 손가락으로 정수리 뒤에 약간 뒤에 살짝만 당기면 안 돼요. 살짝만 걸어 놓는 거예요. 걸어 놓고, 자, 이 팔과 반대쪽 발이 이 무릎이 올라가도 해 놓습니다. 그래 놓고 한 손가락은 가운데 또 손가락입니다. 자, 배에 자기가 놓고 싶은 데에 이렇게 편하게 놔두세요. 배꼽 아래라든지 위라든지 옆으로 하든지 상관없는데, 자, 편한 데를 갖다 놓으시고요. 이걸 왜 갖다 놓냐면 집중도가 좋아집니다. 이렇게 들어 올릴 때 근육이 쫙 짜이는 느낌이 손가락 끝에 옵니다. 그럼 근육이 집중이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당기지는 말아야 했습니다. 갖다 대고 올라갈 때 이렇게 그냥 따라 올라오는 것이, 당기면 안 돼. 당기면 목을 다칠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서 올라갈 때 이쪽 팔꿈치가 반대쪽 무릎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사선으로 가도록 해야 됩니다. 방향을 이렇게 탁 틀어서 해요. 이렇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횟수대로 올리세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하면 많이 하는 대로, 작게 하면 작게 하는 대로 그렇게 하세요. 자, 다 했다, 다 이것이 다 했다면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할 땐 좀 쉬세요. 쉬고, 이것도 쉬는 것도 오래 쉬면 안 돼요. 다시 반대쪽 무릎을 올리시고요. 손도 바꾸시고, 이렇게 이 손가락 끝으로 배를 한쪽을 누르고 이렇게 올리세요.
팔꿈치가 이 반대쪽 무릎에 가도록요. 약간 삐딱하게 비틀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주의할 점은 이 손을 이렇게 잡아당기지 말라는 거예요. 살짝 그냥 이렇게 갖다만 대고 머리가 올라갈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당기지 마세요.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올리세요. 아, 이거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겠다 할 정도로 올리세요. 이렇게 제일 기본 횟수가 좌우 동수로 해서 3세트를 맞춰야 되면 좌측 우측 한 세트 두 번 3세트를 하세요. 더 하면 좋지만 3세트만 하더라도 굉장히 몸에 절이 납니다. 우리 운동을 하다 보면요, 반드시 활성산소가 엄청 많이 생긴답니다. 활성산소. 자, 호사다마라고 아무리 좋은 일에도 마가 낀다는 말과 꼭 같습니다. 몸에서 산소하고 영양소하고 불을 태워야 에너지가 돼갖고 확 힘이 나지요. 그 과정에서 라디칼이라는 활성산소가 나타납니다. 그 활성산소 처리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 주셔야 돼요. 운동만 하고 이렇게 그냥 막 스트레스 받으면요, 건강이 오히려 나빠집니다. 운동했으면 반드시 활성산소를 제거해 줘야 되는데, 음식으로서는요, 고기를 이렇게 단백질을 많이 보충하지만 반드시 야채를 드셔야 돼요. 그리고 활성산소를 없애는 것이 정서적으로 명상이 좋습니다. 고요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운동 끝나고 나서는 편안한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이 운동 효과를 가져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